자, 24장 5절을 다시 봅시다. 시작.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를 더 잘 번역하면 바울은 나사렛 이단의 두목입니다. 그 유대인들은 메시아에 대한 진리를 이단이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의 이익과 안위를 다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저들은 바울을 나사렛 이단의 두목이라고 그랬어요. 바울이 그 이단의 주동자라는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바울은 나사렛 출신 예수를 전하는 일에 선봉자임에 확실했구나 하는 겁니다. 그러나 바울이 전한 복음은 무슨 정치적인 당을 만들거나 백성과 정부를 이간하는 일과는 전혀 무관했어요. 그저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관심이 되는 진리 중의 진리, 그것을 열심히 깨우쳐주는 것이었어요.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화평을 이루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이루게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그 능력이, 복음의 능력이 그 부패 타락한 사람의 영혼을 치료하고 변화시킵니다. 그래서 온유하게 하고 진정으로 서로 사랑할 줄 알게 하며 서로에게 유익을 주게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기독교는 무질서의 씨를 심거나 분열하는 것과는 거리가 멀다. 불의, 죄악을 결코 모른 척하거나 정당화하지 않고 지적하고 책망합니다. 사람들을 형벌과 저주에서 구원하는 일을 합니다. 그것 때문에 비난을 받기도 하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 예수교가 진정한 진리를 따르고 지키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두 번째, 그 유대교인들은 예수교를 나사렛 이단이라고 말했어요. 그들은 예수께서 나사렛 출신이라고 여겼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메시아가 태어나리라고 예언된 베들레헴 출신입니다. 그런데 나사렛이라는 표현은 그 보잘것없는 촌에서 결코 메시아가 나올 수 없다고 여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비하, 낮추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사용하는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은 자신을 나사렛 예수라고 칭하는 것을 또 좋게 여기셨어요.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그러므로 유대인들은 모욕을 주려는 의도로 이 칭호를 사용했는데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주인이신 예수님을 나사렛 예수로 칭하는 것을 받아들임에 조금도 주저하지 않습니다. 모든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진리를 이단이라고 했다는 것은 그 유대인들이 어떤 이방인 우상숭배자들보다도 하나님과 진리를 가장 앞장서서 대적하는 자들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들만이 여호와 하나님과 율법을 가장 잘 알고 지키고 있다고 자부했으니 저들이야말로 하나님과 진리에 대한 최고의 원수가 되어 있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들이 이렇게까지 될 수가 있는가 참으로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고 말씀을 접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다운 사람으로 자신을 잘 가다듬고 성장시켜야지, 그거 안 되면 저들과 같이 하나님과 진리의 가장 큰 원수로 전락할 수가 있어요. 오늘날도 교회 안에 저 유대인과 같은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 다음 6절 시작. 여기 6절 하반절부터 8절 상반절이 없다고 지금 되어 있습니다. 바울은 성전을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시기 위해 예비하신 장소로서 존귀하게 여겼고 최근에 그 성전에서 경건하게 봉헌을 드렸습니다. 결코 성전을 더럽히는 행동을 하지 않았어요. 그는 다만 예수님의 말씀과 같이 신약시대에는 그 예루살렘 성전뿐 아니라 어디서든지 성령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찾으신다 하고 가르쳤어요. 예수님이 오신 이후에는 이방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어디서든지 하나님께 예배 드릴 수 있게 된 것을 깨우쳐 준 것입니다. 그것은 유대인들의 말처럼 성전을 더럽힌 것이 아니고 도리어 구약시대의 성전의 의의를 더 분명히 가르쳐 준 거죠. 우리 성경에는 7철이 없지만 서부사본, 사본이라는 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서부사본에 천부장에 대한 말이 있습니다. 천부장 루시아가 와서 폭력으로 그를 우리 손에서 빼앗아가면서 고소하는 자들을 당신 앞에 가도록 명령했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천부장이 정당한 재판을 방해했다고 말하는 겁니다.
첫째, 그들은 바울을 그들의 율법대로 재판하고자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건 새빨간 거짓말이랍니다. 저들은 자기들의 악행을 숨기고 오히려 항상 올바르게 했다고 정반대의 말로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그들은 천부장이 자기들의 정당한 재판을 방해했다고 말합니다. 천부장은 바울의 문제를 공정하게 다뤘습니다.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이 저지르고자 하는 불법과 악행을 저지했어요. 그렇게 해서 그들의 악행을 오히려 막아주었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은 자기들의 악한 짓을 정당화하려고 애쓸 뿐이었지 그들의 잔악한 짓을 막아준 천부장을 오히려 총독에게 고소하는 겁니다. 저들은 불신자 우상숭배자인 천부장에도 한참 못 미치는 자들이었어요. 쉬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사람들이었어요. 세 번째, 저들은 바울을 벨릭스 총독에게까지 와서 고소하게 된 이유가 바로 그 천부장이 잘못했기 때문이라고 주장합니다. 우리가 당신에게까지 고소하여 심려를 끼치려고 하지 않았는데 천부장 때문에 이렇게 됐습니다 하고 말하는 거죠. 그 유대교 지도자들은 사실을 왜곡하고 거짓말로 바꾸어서 고소하고 심지어 천부장까지도 불이익을 당하게 하고자 한 겁니다. 그러므로 이 천부장과 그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벨릭스는 총독입니다. 이 총독은 얼마나 그 유대인들 지도자들과 유대교를 조소하고 가증하게 여겼겠느냐 이 말이에요. 이 사람 불신자고 우상숭배자지만 그 유대교 지도자들과 유대교인들이 얼마나 가증한 인간들인지를 알고 있었어요. 8절 시작. 저들은 더둘로가 고소한 말이 틀림이 없다고 한결같이 동의했습니다. 즉 본문에는 기록이 없지만 벨릭스 총독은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더둘로와 같은 견해를 가지고 있는지 물었고 이에 대해서 그들은 그렇다 하고 대답을 했다. 저들은 하나님께서 모든 사실을 정확하게 보고 알고 계신다는 믿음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았어요. 유대교 지도자들이. 그러나 자기들의 온갖 악행과 거짓은 조금 더 틀림이 없다고 이방인인 총독 앞에서 확신에 찬 듯이 말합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더둘로가 지금까지 한 모든 거짓말의 책임을 이제 스스로 떠맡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진리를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다른 사람들이 하나님과 진리에 대해서 잘못 말하는 것을 들을 때 그것을 진실이라고 수긍하기를 잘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바울을 변호할 만큼 분별력이 없을 뿐 아니라 바울을 해치는 일을 위해서 가표를 던지기를 잘했어요. 이런 자들은 하나님과 진리에 대해서 대적하는 일을 처음부터 꾸미고 앞장서서 하지는 않았다 하더라도 그 주동자들과 공범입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징벌을 받을 때 결코 그 징벌을 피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영혼이 병들고 죽은 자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목사다 장로다라고 하면서 생각과 말과 행실을 끊임없이 악하게 하고 그것을 상세히 알고 진노하시는 하나님을 전혀 의식하지 못하고 사람들 앞에서 그 악을 감추고 자신은 조금도 잘못이 없다고 힘주어 말하고 거침없이 악을 행하는 사람들이 오늘날도 얼마든지 많습니다. 이것을 회개하고 용서받지 못하면 때가 되면 저들이 도무지 믿지 않고 그들 영혼 속에서 잊혀져 버린 하나님께로부터 무서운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더둘로의 말에 그 말이 옳다 하고 말했어요. 저들은 자기들이 시킨 대로 말한 더둘로가 너 참 잘한다 하고 동의해 준 거예요. 이때 바울은 과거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을 겁니다. 유대인들이 스데반 집사를 돌로 때려 죽일 때 자신이 가표를 던졌어요. 바로 이 법정에서 자기를 죽이고자 하는 일에 유대교 지도자들이 가표를 던지고 있는 겁니다. 참으로 주님의 섭리가 얼마나 오묘하냐고 말이에요. 바울은 이 광경을 보면서 이렇게 기도했을 겁니다. 제가 충실한 주님의 종 스데반을 죽이는 일에 가표를 던졌었는데 지금은 유대교 지도자들 전부가 저를 죽이는 일에 저렇게 하고 있네요. 저는 스데반보다 더 큰 십자가를 지는 것이 옳습니다 하고 기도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 십자가는 예수님이 바울을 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영예를 선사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바울은 과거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받았기 때문에 더 큰 영예를 차지하게 됐으나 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얼마 후에 치욕을 당하고 비참하게 최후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회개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자, 10절 시작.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를 더 잘 번역하면 나와 관련된 일을 각하에게 변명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랬어요. 바울은 재판장이 말할 것을 허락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총독이 바울에게 말하라고 머리로 표시하니까 이제 바울은 총독의 보호 아래서 증언하게 됩니다. 바울의 증언을 누구도 막을 수 없어요. 바울에게 지금까지 허용되었던 기대들보다 훨씬 좋은 기회가 찾아왔어요. 그러나 바울은 총독에게 아첨하는 말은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나님만 믿고 문제를 해결하는 그의 신앙 중심을 보여줘요. 쓸데없는 아첨 그런 거 안 한단 말이에요. 바울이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압니다. 바울은 벨릭스가 유대에서 6년 동안 총독으로 있으면서 유대의 풍습과 유대인들과 그 지도자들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것을 바울도 알고 있어요. 그들이 어떤 사람들인가를 다시 일깨워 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총독 앞에서 자신의 사건에 대해서 말하게 된 것을 또 기쁘게 생각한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 바울은 총독을 공정한 재판관으로서 존중해 줍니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총독이 공정하게 재판하고 또 자신에 대해서 그렇게 다루어 줄 것에 대한 기대를 표현하는 것이기도 해요. 또 바울은 아무 거리낌이나 부끄러울 것이 없는 사람으로서 말하는 겁니다. 결코 법정에서 무서워 떨지 않고 오히려 바울은 편파적이 아닌 아무런 이해관계가 없는 재판관에게 재판받게 된 것을 기뻐한다 하고 말했어요. 바울은 호감을 사기 위해서 사실이 아닌 것을 말하거나 아첨하지는 않았습니다. 총독은 유대나라와 그 민족의 기질을 잘 알고 있었어요. 그들이 얼마나 편파적인지, 얼마나 완고한 자들인지, 또 자기들을 따르지 않는 모든 사람을 배격하고 적으로 삼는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어요. 유대인들은 로마 사람들이 보기에 다른 민족들보다 불평분자들이요. 불평을 잘하는 민족이다, 저것들은. 또 부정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들이다 하는 걸 알고 있었어요. 따라서 총독은 그들의 기소를 그대로 믿고 받아들이지 않았고 바울이 어떤 부당한 대우를 받고 있는지도 짐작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우리는 또 바울의 놀라운 지혜와 통찰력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가 나를 인하여 왕과 방백들 앞에 설 때에 그들에게 말할 바를 알게 해주겠다 하셨는데 바로 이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이 돕고 계시는 바울을 누구도 당해낼 수가 없었어요.
유대교 지도자들은 처음부터 바울에 대해서 악한 말과 거짓말을 늘어놓았으나 바울은 그것을 막지 않았어요. 또 그들과 그 시대 사람들의 불법과 악행을 공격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일로 시간 보내지 않았어요. 바울은 로마의 재판법에도 조금도 적촉됨이 없이 꼭 해야 할 만한 논리정연하게 말을 했어요. 나와 관련된 일을 각하에게 변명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한다. 유대인들을 잘 알고 있는 총독 앞에서 자신을 변호하는 것이 다행임을 말하는 동시에 총독으로 하여금 정신 차리고 재판을 잘해라 하고 깨우쳐 주는 겁니다. 얼마나 당당합니까? 응? 자, 11절부터 13절 시작. 이 짧은 말인데 지금 바울이 말해요. 얼마나 변호를 아주 기가 막히게 하고 있는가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 11절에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를 더 잘 번역하면 당신이 조사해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것인데, 그 다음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더 잘 번역하면 사람들을 선동하는 것, 이렇게 됩니다. 바울이 앞에 말로서 총독의 주의를 환기시킨 후에 대제사장과 장로들이 자신에 대해서 기소한 내용들이 진실이 아니라는 것을 아주 짧은 말로 딱 알려줍니다. 당신은 저들이 어떤 사람이며 어떤 일을 하는지 이미 잘 알고 있는데 그것을 염두에 둔다면 조금만 조사해봐도 저들의 기소가 모두 거짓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 저들이 바울을 기소한 중대한 혐의가 뭐냐? 첫째, 사람들을 선동했다는 거지요. 두 번째, 자기들의 성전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바울은 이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합니다. 첫째, 자신은 결코 유대인들을 선동한 적이 없다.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간 목적은 예배하기 위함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유대인들을 사귀고자 했어요. 두 번째, 바울이 예루살렘에 온 지는 12일에 불과했다고 말해요. 열이틀에 두 주간에 불과했어요. 그 중에 6일은 죄수로 갇혀 있었고 그 전에 6일 동안에 혼자서 어떻게 사람들을 선동해서 그 큰 소동을 일으킬 수가 있겠는가 하고 설명하는 겁니다. 세 번째, 바울은 성전에서도 누구와 변론하는 것을 저들이 보지도 못했다 하는 말을 합니다. 만약 바울이 유대인의 소요를 일으켰다면 예루살렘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파당을 조직하려고 애써야 했어요.
그러나 그는 누구도 그런 일로 만난 적도 없고 성전에서 성결례나 행하고 예배를 드렸을 뿐이에요. 또한 누구도 성전이나 예루살렘에서 바울이 다른 사람들과 다투는 것을 본 사람도 없어요. 바울은 예루살렘에 와서는 사람들에게 먼저 복음을 전하지도 않았습니다. 먼저 오자마자 예루살렘에서 복음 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유대인들이 군중들을 선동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니까 천부장이 구출하여 군영으로 이동하게 됐을 때 한 계단에서 그때 비로소 복음을 말했어요. 바울은 예루살렘에서뿐 아니라 어디서든 그리스도인이요 전도자답게 사랑을 사람들에게 사랑으로 대했고 정숙함으로 사람들을 대했고 법에 저촉되는 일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능력의 전도와 이적과 기적으로 인해 그를 신뢰하는 많은 사람들을 규합해가지고 어떤 목표를 달성하려고 작당하는 일이 없었어요. 13절 시작. 그들이 총독께 그 내용에 대한 증거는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총독께 그 내용에 대한 증거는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바울이 사람들을 선동했다는 저들의 주장이 아무 증거도 없다는 것을 밝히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 자신은 성전을 더럽히는 일을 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17절 시작. 계속. 여기 결례라는 것은 성결례, 성결해지는 의식을 말하는 거예요. 17절을 더 잘 번역하면 나는 여러 해 동안 예루살렘을 떠나 있다가 저희 민족에게, 유대인들에게 구제금을 전달하고 하나님께 예물을 바치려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들어온 목적을 설명합니다. 그는 여러 해 동안 예수님을 떠나 있었는데 예루살렘이 흉년이 들어서 사람들이 궁핍하다는 소식을 듣고 각 지역에서 구제금을 모금해 와서 전달했다. 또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기 위해 왔었다. 따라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온 것은 어디까지나 이런 선을 행하기 위한 것이지 결코 저들이 말하는 것처럼 악한 목적은 없다. 결코 성전을 더럽힌 적도 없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오히려 그들도 바울이 예물을 성전에 드리고 결례를 행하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도 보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은 누구보다도 기소자들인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다 보아서 자기가 무슨 일을 했는지 다 보아서 알고 있다 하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바울의 탁월한 구변, 지식, 지혜, 통찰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 어디서 얻었을까? 바울은 원래 유식한 사람이지만 하나님이 또 주는 겁니다. 누구도 당할 수 없는 탁월한 구변, 지식, 지혜, 통찰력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예요. 점점 더 위험한 자리에 서서나 점점 더 놀라운 침착성과 담대함도 지니고 있었어요. 조금 더 흔들림이 없습니다. 쓸데없는 말 안 합니다. 바울은 부르심을 받기 전에 영육간에 잘 준비된 사람이에요. 따라서 주님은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최고의 은사와 능력을 더해 주셨어요. 최고의 사도요, 최고의 전도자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 목적은 아주 중요하고 분명했습니다. 바울은 로마 황제 앞에까지 가서 하나님의 존재와 복음을 알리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주님은 바울로 하여금 당시 세계 어느 곳에 있는 지식자나 법률가보다도 뛰어난 것을 갖추게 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님은 당신께서 함께하는 사람들을 거룩한 뜻에 따라서 부르시고 각양각색으로 사용하시는데 때마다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도우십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람이 하나님을 위해 얼마나 자신을 준비했는가를 보시고 그것을 바탕으로 필요한 능력을 주셔서 사용하십니다. 예수님은 준비된 자를 쓰시고 준비된 만큼 쓰시고 준비하게 하신 다음에 쓰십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으로 육적으로 끊임없이 준비해야 합니다. 기도합시다.